자, 실전 문제 1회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세수 ABC를 수직선 위에 나타냈다. 뭐 이거 수직선을 부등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표현하시면 돼요. 얘만 보시면 됩니다. A가 B보다 크다. 이거 말도 안 되죠. 다음 A 더하기 C하고 B 더하기 C 누가 커요? 당연히 A가 뭐예요? 요거는 뭐냐면 A가 B보다 작잖아요. 지금 요 상황에서. 그쵸? 요것이면 양변에 C를 더해도 각 변에 C를 더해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2번은 맞는 거죠. 2번 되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어때요? A가 B보다 커요? C가 양수잖아요. C가 양수인데 양수에서 AC가 BC보다 큽니까? 아니잖아요. AC는 음수라서 안 되고 BC는 양수라서 안 되고 당연히 안 되고 부등식의 성질에도 안 맞죠. 그쵸? 그러니까 3번은 아닙니다. 그 다음 요 B는 이런 B는 생각하지 말라고 했죠. 이 똑같은 것들은. 자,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C 누가 커죠? 당연히 마이너스 A가 크죠. 4번이 맞습니다. 왜? A하고 C하고의 크기 비교가 A가 C보다 작다고 했는데 마이너스 1을 곱하게 되면 부등호가 바뀌니까 맞죠. 다음 얘는 어때요? A가 자, B하고 C는 어떻게 돼요? B하고 C가 이 상황인데요. 그쵸? 여기 보면 이 상황인데 A로 나눴어요. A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A가 음수였잖아. 음수면 어떻게 돼요? 부등호이 바뀌어야 되겠죠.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라서 5번이 아닙니다. 답은 몇 번? 2번과 4번이 답이 되겠어요. 부등식의 성질 그거만 잘 아시면 되겠죠.